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루인입니다. 최근에 한국 서버 Radiant를 찍고 나니까 솔직히 아시아 서버 다시 하기는 좀 그렇고, 그렇다면 저한테 남은 숙제는 지난 1년간을 갈아 넣어도 못 찍었던 중국 서버 Radiant인데요. 오늘부터 그 프로젝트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중국 서버 Radiant 찍기 시즌2는 다른 점이 있는데 바로 영어 채팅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 중국 서버에선 알파벳 하나라도 타이핑하는 그 순간 곧장 블랙리스트 처리가 돼서 트롤을 당하는 일이 많은데 차라리 트롤 당하는 게 나아요. 짜증날 바에는. 그렇게 시작된 1라운드 A main에 smoke를 깔지 말라고 하고 항상 그랬듯 ruin zone을 보고 있는데 이번 판 적팀의 샷이 조금 예사롭지 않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보통이면 ruin zone에서 한 번 더 peeking을 나가겠지만 이번엔 계속 자리를 움직여주면서 제가 잡을 수 있는 것들만 노려봤는데요. 들어오던 녀석을 3명 잡고 elbow에 가보니 적팀 세이지가 보이는데 아, 이게 쏘지 말아야 할 걸 쏴버렸단 말이죠. 하지만 제가 3명 잡았으니까 당연히 라운드는 집니다. 3명밖에 못 잡았잖아. 2라운드에는 아울로를 들고 항상 그랬듯 B main peeking을 나갔는데요. 이 B main peeking 같은 경우에는 나갔을 때 적이 없으면 그 상태로 밀고 가서 우리 팀에게 정보를 줄 수 있는, 사실상 죽지만 않는다면 절대 손해가 아닌 전략입니다. 그렇게 1분 동안 적을 체크하고 이제 백업을 왔는데 어이쿠야, 1분 동안 그 위에 올라가 있었구나. 진짜 대단하다. 역시 세상엔 별의별 사람들이 많다고. 이런 친구들 보다 보면 저는 한숨밖에 안 나와요. 도대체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건지. 라운드가 좀 밀리기 시작하자마자 저는 곧바로 바지가랑이에 숨겨놨던 오퍼레이터를 꺼냈는데요. 하나를 잡고 보통 두 번째로 나가면 적팀이 peeking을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판은 달랐습니다. 이렇게 잘 쏘는 녀석이 적팀에 있다면 당연히 우리 팀에도 그에 상응하는 녀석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상하게 그게 안 되더라고요. 저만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모든 발로란트 유저들이 똑같이 느끼는 오게티라고 볼 수 있는데 솔직히 이런 판에는 굳이 뭐 별다른 생각할 필요 없고 그냥 무지성 baiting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A main 포지션을 보면은 팀원들이 나가서 싸우는데 나가서 싸울 때 같이 peeking을 나가줘야 하는 게 원래 기본적인 발로란트 룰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진짜 꾸역꾸역 참았어요. 어차피 내가 나가봐야 저 새끼들이랑 같이 죽는 거밖에 안 되는데 그냥 뒤에 숨어서 라운드나 이겨주자. 드디어 한 라운드를 가져왔죠. 그 후에 라운드에는 오퍼레이터를 쓸 때조차 조금 더 조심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적팀이 들어오는 걸 잡고 난 다음에 repeeking을 나오는 녀석들의 방심한 틈을 노렸어야 됐는데 항상 스킬을 까고 peeking을 나오니까 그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각을 바꿔서 이동을 해도 적팀이 그것마저 보고 있으니까 사이트 수비하기가 굉장히 어려웠고, 또 그렇다고 팀원들이 안 죽어주냐 한다면 그건 아니었습니다. 저런 탱크들이 국회 앞을 지나가듯 지나가 버리니까 다 밟혀서 죽어버리고 저는 남아있는 녀석들을 잡고 어떻게든 세이브하려고 발버둥 쳐봐도 라운드를 질 수밖에 없었죠.
스플릿 수비부터 시작했는데 5점밖에 따지 못했다면 팀적으로 봤을 때 굉장한 위기입니다. 이럴 때 공격은 오히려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무지성으로 들어가는 게 중요한데요. 지금 이 헤븐 연막 안에서 안 맞는 각을 이용해서 숨어있다가 적팀이 장전을 할 때 나가고 또 벤트 사운드가 들린다 하면 오히려 역으로 대쉬를 써주세요. 발로란트는 저감도 유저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뒤로 이동했을 때 잡을 수 있는 확률이 늘어납니다. 이게 팀원들 욕을 안 하고 싶은데 사실 그게 불가능한 판이었어요. 뭐 수비야 못하는 거 그렇다 치고 공격은 그나마 좀 하겠지 라는 생각에 반대로 뒤엎던 이 녀석들. 저는 시작하자마자 미친듯이 사이트만을 들어가 줬는데 분명 아까 전에 따라오던 팀원들이 맵을 보면 다시 메인으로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사릴 거면 뒤에서 다 잡아주기라도 해야 되는데 아, 그것조차 안 해줍니다. 진짜 너무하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저는 사이트를 들어가는 걸 포기하고 lurking만을 고수하기도 했는데요. 뭐 결과는 당연히 좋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게임을 이길 수 있을 정도의 파동을 불러오진 못했습니다. 아쉽게도 첫 번째 판은 패배. 두 번째 판은 헤이븐이었는데요. 사실 맵보다 더 무서운 건 바로 적팀의 브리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중국 서버의 명물이라고 불리는 재야의 고수들만 플레이할 수 있는 캐릭터거든요. 저는 1라운드에 평소처럼 미친듯이 B에 핑을 찍었는데 Z가 그에 화답을 하듯 C에다 핑을 5개 찍더라고요. 아, 첫판 져서 짜증나는데 얘가 내 성질머리를 막 긁는구나. 좋다 이 녀석아. 나는 이번 판 내내 너를 위한 핑도 안 까고 엔트리도 안 써주마. 중국 서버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건 중국인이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리 garage에 자리를 잡고 기다렸더니 적팀이 빠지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 이제는 남아있을 수가 없다라는 판단이 들었을 때 곧바로 나가봤는데 이것마저도 보고 있더라고요. 진짜 중국인들의 이 체크 집념 하나만큼은 인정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1라운드는 무사히 승리할 수 있었고요. 1라운드에 Z와의 마찰이 있었기 때문에 2라운드에도 아울로를 들고 저 혼자 그냥 미친듯이 질렀어요. 저는 굽혀주지 않으면 같이 게임을 하지 못합니다. 최근에 올린 영상 중에 제가 레이나로 오퍼레이터 들고 뒤에 서서 적들을 잡는 플레이를 한 적이 있는데 거기 베스트 댓글이 아무리 그래도 삥 캐릭터로 안 들어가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 라는 의견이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발로란트 한두 판 하는 것도 아니고 저는 그 상황을 보면서 안 들어가도 될 판인지 아닌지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저격총을 레이나가 든다고 해서 무작정 부정적으로 볼 필요만은 없는 게, 자, 지금 적팀 레이나를 봤죠? 그래서 그냥 빠지고 본대로 가려다가 판단이 서는 거예요. 아, 이거 기다리면 오겠다. 그래서 기다렸더니 오더라고. 생각해봐. 이거 하나 잡고 시작하면 우리 팀은 똑같이 1대1이니까 사이트 싸움이 진다면 내 탓이 아니거든. 저는 오퍼레이터를 들 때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 맵 컨트롤을 할 수 있냐 없냐인데요. 이렇게 A main에서 나오는 적을 보다가도 팀원들이 사이트로 간다고 한다면 곧장 땡길 수 있는 거리만큼은 위치를 이동해줘야 합니다. 근데 지금도 보세요. 사이퍼 궁에 찍힌 Z가 B 넘어갈 때 잡아버리면 1대1이잖아. 나는 어디를 가든 한 명을 잡기 때문에 본대랑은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판은 당연히 팀원들이 잘 받쳐주기도 했고 저도 꽤나 잘 풀렸던 것 같아요. 역시 한 판 이기면 한 판 지는 payback 시스템은 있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두 번째 판은 조금 기이한 현상이 생겼습니다. 제가 레이나를 픽하려니까 레이나가 픽이 돼서 클로브를 픽했더니 클로브도 픽이 됐고, 그래서 감시자 좀 해야겠다 싶어서 고르려고 했는데 사이퍼가 눈치를 보다가 먼저 픽을 박아버렸어요. 그럼 저는 피닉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판을 하면서 수상하다고 느꼈던 건 적팀 네온인데요. Z를 잡자마자 제가 삥을 쓰고 나갔는데 이 새끼가 가만히 서서 저를 트래킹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핵이라는 생각은 못했었어요. 왜냐면 나한테 실제로 죽어주기도 했으니까. 저는 크게 개의치 않았고요. 그냥 하던 대로 뒤치기나 돌면서 라운드를 좀 이겨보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결정적으로 알았던 포인트가 바로 여긴데요. 일단 첫 번째는 뭐 기다리다가 쏠 수 있으니까 인정이야. 근데 내가 다시 들어가려고 보니까 장막을 깔길래 얼씨구나 하고 삥을 썼는데 쳐맞은 상태로 또 트래킹을 하는 거야. 이게 물음표가 나오지 않을 수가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 뒤에도 마찬가지예요. 삥 쓰고 나가면 3명이 삥을 맞고 아무도 나를 못 맞추는데 이 네온만 바로 트래킹을 하더라고. 진짜 대놓고 쓰는 느낌이 들어서 신고를 해보니 당연히 정지를 당했는데, 이게 확실히 중국 서버는 정지를 굉장히 쉽게 주는 것 같긴 해요. 신고만 좀 누적으로 당해도 이런 식으로 실시간 밴이 뜨니까. 그렇게 세 번째 판이 무효되고 시작된 게 다시 한번 어센트입니다. 여기도 적팀 전 시즌 티어를 보면은 Radiant, 불멸들이 드글드글한 나름 천상계 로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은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었던 팁이 하나 있어요. 자, 지금 적팀 레이나가 보이죠? 그래서 제가 눈총을 쓰고 자리를 먹어줍니다. 그럼 우리가 이 자리를 먹었을 때 어떤 이점이 있어야 될까요? 바로 가만히 서 있으면서 적이 나오는 것만 기다리는, 이게 중요하단 말이죠. 보통 광물 티어에 계신 분들은 저런 상황에 일단 적을 봤으니까 몸이 먼저 움직여서 적을 잡으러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보면 기다리세요. 뭐하러 가죠? 나는 멈춰 있으면 조준점만 움직여서 적을 잡기만 하면 되는데 적은 나를 보고 멈추고 쏴야 하니까 한 가지 과정이 더 많죠. 그러니까 최대한 내가 처해 있는 상황을 활용할 줄 알아야 한다. 그리고 그걸 활용하려면 제대로 아는 게 첫 번째겠죠. 뭐 이 판은 딱히 문제가 없을 줄 알았어요. 클러치도 많이 했으니까. 그런데 지금 엔트리 구성이 레이나 아이소인데 메인 엔트리는 사실 이 두 명이 아니라 네온이죠. 근데 이 네온이 오퍼레이터만 들고 뒤에 있습니다. 아, 이거 어디서 보던 플레이인데 싶다가도 저는 오퍼 들면 무조건 우리 팀이 죽기 전에 적을 잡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그런 게 아니야. 그냥 맨 뒤에 살아남아서 어떻게 해서든 킬만 쳐먹어. 그리고 이 네온만 문제였으면 모르겠는데 저희 팀엔 조이스틱으로 게임하는 킬조이까지 있어서 저는 진짜 발로 하면서 이런 거 처음 봐요. 이게 실버도 아니고 대체 뭐야. 수비가 시작되고 난 뒤에 제가 해야 될 일은 그저 미친듯이 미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일단 우리 팀이랑 같이 사이트에 있다가는 baiting 당하고 뒤질 게 뻔하니까 앞으로 쭉쭉 질러가지고 도박을 걸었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실제로 꽤나 이 전략이 잘 먹혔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게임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아무리 달려봐야 팀이 단체로 싸버리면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렇게 오늘의 마지막 판 어비스, 저는 그 누구보다 승리에 간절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돌길에 짱 박혀서 시간을 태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1라운드에는 소리가 안 들린다 싶으면 바로 반대로 밀어도 되는 게 웬만해서는 러쉬를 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걸 숨어 있더라고요. 아싸 개꿀 꽁kill 야미 하고 지나가니까 이미 A에서 두 명이 빠져있네요. 아니 도대체 왜요? 오늘 진짜 게임 안 된다 싶을 때쯤 아군 아스트라가 아주 환상적인 클러치를 보여주면서 다행히 라운드를 승리할 수 있었고요. 두 번째 라운드에는 아울로를 샀는데 적팀 소바가 리콘을 굉장히 기가 막히게 꽂더라고요. 그리고 리콘 부수고 다시 피킹을 나가는데 이 새끼가 아울로를 샀더라고. 야, 잘못하면 큰일 날 뻔했다잉. 이럴 때도 똑같이 심리를 이용해서 적팀이 들어올 때까지 그냥 줌 키고 있다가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 아울로를 재활용해서 3라운드에는 lurking을 돌았는데요. 저는 사실 오퍼레이터를 들고 있던 아울로를 들고 있던 일단 뒤를 밀어야 할 때는 쭉 가버리는 편인데 하필이면 레이나를 잡고 밴달이 떨어지는 바람에 강제로 이곳에 고립이 돼버렸습니다. 자, 일단 가지고 있는 눈총 두 개를 왼쪽에 써서 아군 체임버를 도와주다가 녀석이 죽었다면 바로 한쪽을 미는 판단을 빠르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나서 다시 한번 B사이트 돌길 위로 올라갔는데요. 여기서는 적팀이 뛰어내리기 전까지 그 어떠한 소리도 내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단 한순간 적팀의 스킬 소리가 들린다면 그때는 오히려 나가서 잡고 무시를 이용해서 빠지기, 그리고 옆길을 이용해서 대기하고 있는 녀석을 잡아준다면 B사이트는 클리어예요. 마지막 남았던 소바도 제가 여기 숨어있는 동안 스파이크를 설치하길래 맛있게 먹어주면서 라운드는 6대1이 됩니다. 이렇게 라운드에 좀 이점이 있다면 저는 오퍼레이터를 항상 꺼내들곤 하는데 이 A main 수비할 때 오퍼로 미리 나가는 거, 이 플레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보통 들어오면서 나올 거라는 생각을 잘 안 하는 각이기 때문에 제가 먼저 나가버리면 오히려 적이 당황해서 죽는 그런 상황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공격 8대4라는 여유있는 스코어로 공수교대가 진행되게 되었는데요. 여기서 또 팁 하나 드리자면 이렇게 Z가 먼저 질러줄 때 그 동선에 맞춰서 가만히 서 있다가 적이 나오는 거 카운터 쳐주시면 Z도 안 죽고 저도 안 죽습니다. 그리고 들어가자마자 Z가 오른쪽 길로 피킹 나가려고 하는 것 같길래 저는 그 무빙을 보고 곧장 왼쪽으로 질렀는데요. 아, 내가 싸우는 동안 내 뒤로 빠졌더라고. 그러니까 요새 발로란트가 항상 이런 느낌이야. 뭔가 싸움을 시작하면은 한쪽 각을 봐줘야 되는데 그 각을 홀딩을 안 해주니까 반대쪽이 뒤져서 결국에 라운드가 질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1라운드를 하자마자 느낀 팀원들에 대한 혐오 때문에 저는 엔트리 서는 걸 포기했고요. 오히려 적팀의 소리를 듣고 뒤를 파는 전략을 택했는데 오늘따라 진짜 게임이 안 되긴 하더라고요. 그렇게 한번 실패하고 또다시 메인에서 대기하다가 적팀이 뒤로 빠지는 소리를 냈을 때 다시 한번 나가보려고 했는데 이 소바가 연기를 했습니다. 제 플레이를 읽었다는 뜻이죠. 비트코인도 안 돼, 게임도 못해, 도대체 나한테 남은 건 뭘까 신세한탄을 하고 있던 와중 지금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기적이 하나 발생하기 시작하는데요. 적팀 스모크가 몸 위에 쳐져 있고 그리고 데드락의 벽 때문에 움직이지도 못하는 상황에 이 1평짜리 공간에서 이런 허접한 무빙으로 아군 체임버가 시간을 끌기 시작하더니 결국엔 클러치를 성공해냅니다. 이거 보니까 많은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렇게 제 마음을 움직인 체임버의 클러치 덕분에 저는 곧장 본대와 함께 움직이기 시작했는데요. 여기서도 별거 아닌 팁이긴 하지만 지금 이제 데드락이 오른쪽에서 찍혔죠. 이 친구가 항상 왼쪽 포지션을 잡다가 오른쪽에 찍혔다는 건 왼쪽에 적이 없다는 거기 때문에 저는 아예 화면으로 왼쪽을 체크하지 않습니다. 사실 티어가 낮으신 분들은 이런 플레이를 이해하기 힘드실 텐데 어쨌든 에임의 집중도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적팀의 위치를 아는 것이고 그 위치는 누군가 찍어주지 않아도 적팀의 전라운드 포지션을 기억해놨다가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이후에 라운드가 촉박해지기 시작하니까 저희 팀이 선택한 건 바로 메인을 천천히 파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반대쪽에서 소리를 내지도 않고 이렇게 무지성으로 디폴트를 하는 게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긴 하는데 어쨌든 사이트에 들어간 Z를 뒤따라서 저도 같이 사이트로 들어오게 되죠. 이럴 때는 결국 우선순위를 정하던가 아니면 볼 곳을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 볼 수 있습니다. 포지션 자체를 앞쪽으로 당겨서 CT에서 나오던 클로브를 잡고 다시 위치가 애매하다 싶을 때는 메인 쪽으로 빠지면서 지금 이 각에서 유일하게 볼 수 있는 헤븐만을 바라보고 있는 거죠. 여기서도 주의 깊게 보셔야 할 포인트는 결국에 지금 제가 보는 각들이 어떤 info가 있어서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내 위치, 포지션상으로 가장 보기 편한 곳을 먼저 본다는 느낌이에요. 12대 8 매치 포인트입니다. A main 기둥 뒤에서 숨어 있으니까 적팀이 궁구수를 먹는데 저는 탭창을 눌러서 그게 Z인 걸 알 수 있었고요. Z는 저희가 B 사이트를 갈 때마다 미드를 통해서 뒤치기를 왔기 때문에 미드에서 대기를 하다가 Z를 잡아주고 결국 이 게임은 순조롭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